이것만 먹으면 당신의 혈관 나이가 열 살은 어려집니다. 매일 먹는 식단으로 터널처럼 꽉 막힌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약보다 더 강력한 혈관 청소부 음식 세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로 귀리입니다. 귀리의 풍부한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배출해줍니다. 마치 빗자루처럼 혈관벽에 덕지덕지 붙은 노폐물을 쓸어내는 거죠. 아침 식사로 귀리 요거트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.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. 특히 호두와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가득한데요. 이 좋은 지방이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. 하루에 한 줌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의 식탁에 늘 올라오는 마늘입니다. 마늘 속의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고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. 생으로 먹기 힘들다면 구워서라도 꼭 챙겨 드세요. 이 세 가지 음식을 꾸준히 드시면 여러분의 혈관은 점점 깨끗해지고 건강해질 겁니다. 건강한 혈관은 곧 건강한 삶의 시작이에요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